안녕하십니까. 오성물류 컨설팅의 박병철 팀장입니다. 제가 현재 이 자리에서 모신 이 분은 저희 오성물류 컨설팅의 이형건 대리라고 합니다. 제가 전에 컨텐츠를 앞으로 어떻게 어떻게 어떤 것을 할 것이다 라는 영상에서 각 분야의 전문가들을 모시기로 했었는데 그 일정 컨텐츠를 담당을 하실 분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분이 앞으로 어떤 이 컨텐츠를 주로 할 건지 그리고 어떤 사람인지를 조금 말씀을 드리고자 이번 영상을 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제가 간단하게 인터뷰 형식으로 조금 진행을 해보도록. 첫 번째, 제가 대충 이름을 말씀드리긴 했는데 나는 누구인가?
아, 네. 다시 한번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네, 저는 오성물류 컨설팅의 이형건 대리라고 합니다. 이제 좀 여러 가지 컨텐츠를 혼자서는 감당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제가 조금 짐을 좀 같이 부담하고자 이 영상을 촬영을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이 물류업은 어떻게 시작을 하게 됐는가요?
아, 물류업이요.
네.
물류업. 이제 제가 가장 물류업을 처음 접했을 시기는 진짜 이제 한창 성인이 딱 되고 나서 그때 이제 그 택배 상하차라고 알고 계시죠? 네, 택배 상하차를 통해서 이 물류라는 걸 처음 알게 됐는데, 이거를 하다 보니까 이 내가 옮긴 택배 상자들이 어디로 가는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상하차.
저 같으면 좀 이렇게 저는 많이 궁금했었는데, 그 궁금증을 해결하기 위해서 맨 처음에는 이제 택배 배달부터 시작을 하게 됐네요.
네. 배송을 직접 해봤다.
네, 배송을 직접 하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남자라면 차가 커야 돼요.
그렇죠.
네, 1톤으로 끝나면 안 돼요.
네.
그래서 뭐 좀 더 큰 차, 큰 차 이렇게 하다 보니까 큰 차를 알아보고 있는 와중에 차를 알아보는데 이거 뭐야 이거?
그렇죠.
가격이 천차만별, 하는 일도 천차만별. 어디서부터 뭐가 잘못된 건지, 이 싼 가격에는 무슨 장단점이 있고 비싼 가격에는 무슨 장단점이 있고, 이런 것들이 굉장히 궁금해져서 자료를 찾아보다 보니까 사기, 그래서 우리 흔히들 말하는 지입사기, 그리고 또 분양사기, 이런 것들이 너무 많아지더라고요.
네.
그래서 내가 지금 운전을 할 게 아니라 이거를 한번 잡아보고 싶다. 그래서 제가 지금 이 물류 쪽을 맨 처음에 이제 택배 상하차로 시작해서 이쪽에 지금 이 영상까지 정착을 하게 된 것 같아요. 네.
사실 제가 이 팀원을 뽑는 과정에 있어서도 약간 그 과거 경험이랑 그리고 여기저기 이제 아무래도 상담 직접 받아보러 다니셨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그때 약간 좀 받았던 충격들 그런 것들 제가 좀 들은 것들이 있는데 이런 거는 앞으로 컨텐츠를 하면서 중간중간 자기 경험들이나 아니면 회사 이름을 밝힐 수는 없겠지만은 다 또 말씀을 드릴 거기 때문에 그렇게 시작하게 됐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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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다면 이제 어떤 컨텐츠들을 주로 다룰 예정인가요?
일단 저는 이제 그 운송업에 종사하는 사람들이 물론 많이 있지만 그 운송업에 종사하는 사람들보다는 처음 이 운송업계에 발을 들였을 때 어찌 할 바를 몰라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저는 이분들을 조금 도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지입사기, 분양사기 이런 것들을 안 당하고 처음부터 끝까지 혼자서 할 수 있게끔 도와드리는 역할을 해주고 싶습니다. 네.
제가 알기로 일단 담당을 하게 될 게 첫 번째는 차량 브랜드별로, 네, 어떤 모델인지 보통 이제 어느 정도 마음을 다 먹으시면은 이 차량은 특성이 뭐고 이건 또 뭐고 왜 뭐가 좋다 하고 막 이런 말들이 많잖아요.
네. 차량. 아, 중요하죠, 차량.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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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것들이 정확히 어떤 재원으로 이루어져 있고 실질적으로 뭐 내가 그 쓴 금액만큼 가성비가 충분히 나오는지 각 차량 브랜드를 직접 방문해서 영상을 촬영하는 거.
네. 아, 그쵸.
그렇죠.
네, 저 굉장히 중요하죠.
그리고 이 이형건 대리 같은 경우에는 뭐 배송이라던가 그리고 그 경험들이 있긴 있지만은 나머지 이제 직접적으로 자격증이라던가 대형 면허라던가 이런 부분들이 진행이 되면서 그 일련의 과정들을 모두 찍어서 이제 여러분들과 공유를 할 겁니다. 막상 뭐 어떻게 시작하는지 모르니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진짜. 제가 직접 한번 가서 화물 운송 자격증, 그리고 이제 대형 면허 이런 것들을 한번 따서 진행을 해볼 겁니다. 네.
하고 제일 마지막으로 하는 거는 이제 조만간 있을 차주 인터뷰.
네. 네. 아, 제일 중요하죠. 네.
아, 그렇죠.
네.
실질적으로 일을 들어가신 분들도 하겠지만은 이형건 대리가 굉장히 좀 저돌적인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직접 뭐 휴게소로 가서 뭐 차주분들 기습을 해서 인터뷰를 해본다던가, 네, 이런 것들을 <laughs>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본래 그게 시작이에요. <laughs> 네. 네.
하고 이제 뭐 간단하게 뭐 마지막으로 이 영상을 보게 될, 그리고 앞으로 이 모든 컨텐츠들을 보게 될 예비 차주분들에게 한마디를 하자면, 네.
아, 예비차주분들. 먼저 이제 그 운송업을 처음에 조금 굉장히 쉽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많은 사람들을 만나면서 운송에 관련돼서 이야기를 나눠보다 보면은 결국엔 운전이니까, 아, 나도 운전 뭐 쉽게 할 수 있어. 운전 쉽게 할 수 있어. 대한민국 남자들 절반 이상은 다 이렇게 대답합니다. 진짜 운전 쉽게 할 수 있어. 그 일은 뭐 아무것도 아닌 거야. 나는 언제든지 맘만 먹으면 할 수 있어. 이렇게 하는데 막상 이제 그러면은 한번 해봐라 라고 하면은 어떻게 할 줄 몰라 하시는 분들이 99% 이상입니다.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을 해야 되는지 모르는 분들이 거의 태반이에요. 근데 이 점을 악용해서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을 갖다 앉혀놓고 저 사람 아무것도 모르네? 그러면은 나한테 일단 돈만 달라고 해야겠다 라고 해서 지입사기, 분양사기 이런 것들이 굉장히 빈번하게 일어나고 있고, 그걸 막상 딱 당하신 분들이 인터넷에 그리고 유튜브에 많이 올리고 계신데, 저는 충분한 정보를 바탕으로 현명한 선택을 하시길 바라고 있어요.
앞으로 그 모든 이형건 대리가 직접 할 수 있는 모든 컨텐츠들에서는 뭐 다른 회사의 어떠한 뭐 압박이 오더라도 낱낱이 공개를 할 예정이기 때문에 한번 지켜봐 주시고 적절한 그 이제 뭐 악플이라던가 <laughs> 이런 것들은 이형건 대리에게 힘을 주기 때문에 관심을 많이 가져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그래요?
네, 앞으로 이상 오성물류 컨설팅의 박병철 팀장과 이형건 대리였습니다.
<laughs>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